Section one, orum side, wen bal behind, orum bal side, wen bal cross, orum bal side shuffle, wen bal back na, recover. Section one counted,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Section two, wen bal side step. 터치 오른발 사이드 스텝, 터치 왼발 사이드, 두개더 왼발 포드 샤프, 포드 샤프. 섹션 투 카운트, 원, 두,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이. 섹션 원, 섹션 2 연결하겠습니다. 원, 2, 쓰리, 포. 5 and 6, 7, 8, 2, 2, 3, 4, 5, 6, 7, and 8. Section 3. 오른발 포드라 왼발 리커버. 오른발 백 나, 왼발 리커버. 오른발 포드라 리커버. 오른쪽으로 4분의1 사이드 셔플. 섹션 3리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부터 3까지 연결 1, 2, 3, 4, 5, 6, 7, 8, 2, 5, 6, 7, 8 섹션 4 왼발 크로스 스텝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크로스 스텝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오른쪽으로 크로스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부터4까지 연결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five six seven eight